왜? 일단 나오자. 미친, 미친, 미친. 미친. 지금 물에 다 온 거였어? 미쳤어? 미친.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 미친. 미친 거 아니야? 미친, 의상 실수로야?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그 마이클 잭슨 같잖아. 모자. 미친 거 아니야? <gasps> 손, 손, 손 봐, 손. 옷 미친 거 아니야? Die. I'm die. 순간이동? 미쳤어. 기절할 것 같아. 의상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. 왜 댄서분들도 뭔가 의상이 미래스러워. 미친, 이거 그거 레이스잖아. 안에 아무것도 안 입히고 레이스를 입힌 거였어? 미친 거 아니야? 이, 여기 종현이가 너무 예쁘다 진짜. 미친, 진짜 대박이다 이거. 진짜.
미친. 잠깐만. 잠깐만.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브이씨알 같아, 콘서트. 미쳤나봐, 진짜 미쳤다. 다섯 시 됐어, 어떡해. 아, 너무 떨린다. <gasps> 미쳤어. 진짜 미친네. 진짜, 진짜 케이팝을 진짜 다 털었어. 미쳤어, 진짜. 진짜 미쳤어. 미쳤나봐. 부정이네. 아, 귀여워. 뭐야. 곰돌이냐고. 안녕.
반갑습니다. 야, 박수!
아, 귀여워. 뭐야.
어, 발매되기 어, 약 한 시간 정도 남은 이 시점에 팬분들과 먼저 설레는 네, 우리 에리들도 기대 많이 하고 있나요?
아, 귀여워. 귀여워.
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떨려요.
네.
<laughs> 네, 아, 너무 떨려요.
귀여워.
네, 오는데요.
나 떨려.
아, 네, 일단 감회가 정말 새롭고요. 어, 온 구원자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 여러분들을 제가 구원하러 왔습니다. 그리고 그 제가 신전에서 또 춤을 추는 게 있는데 나옵니다.
아, 미쳤어.
어우, 네, 아우, 저게 포인트 안무죠.
미쳤나봐, 복근.
포인트 복근. <laughs> 이게 포인트 안무인지 포인트 복근인지 지금 헷갈리는데요. 네, 이건 정확히 포인트 안무입니다. 을 또 이제 약간 낯가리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제가 처음에 굉장히 낯가리고 배척하고 그랬었는데 아, 이제 순간이동에 진심이 됐습니다.
<laughs> 낯가린데.
그래서 이번 뮤비에도 순간이동을 넣어봤어요.
야? 미친. 진짜 미친.
여기! 포인트 안무!
미친 거 아님? 미친 거 아님? 와, 심장에 반응한다. 이거 무슨 일이야? 미친 거 아님? 진짜 미친 거 아님? 미친 거 아님?
네, 여기가 포인트 안무입니다. <laughs> 어떤 응원의 메시지를 써주셨는지 제가 몇 개 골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다고 있네요. 지금도 카이의 무대를 응원할 수 있어서 행복하기 때문에 카이 해줘서 고맙다는 말 꼭 전하고 싶어요.
우는 거 아니야? 나 울 것 같은데?
솔로 데뷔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해요. 그리고 고마워요. 좋아하는 무대 오래오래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저는 관객으로서 오래오래 함께할게요.
아, 이거 눈물 나잖아. 나 왜 울지?
오빠가 나 혼자 산다에 나온 걸 봤을 때예요.
어,
그거 한 시간 보기 위해서 전날에 미리 공부를 얼마나 해뒀는지 몰라요. <laughs>
어, 왜 뭐?
수능 직전에 오빠 솔로가 나오니까 수능날 아침 오빠 노래 들으면서 수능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트레스 받다가도 오빠 치킨 보면 바로바로 풀려요.
왜 뽀빠도 이러고.
콘서트 솔로 무대 때 너무 멋있어서 저 눈물 흘렸잖아요. 수험 생활에 오빠 같은 존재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오빠 <laughs> 여러분 하시면서 저녁도 대박 응원해주세요.
아, 나 왜 울어?
나 어떡해. 어.
아, 귀여운데 너무 슬퍼.
네, 어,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
어.
어, 제가 여기까지 카이였습니다. 안녕.
잘 가. 아, 어떡해.
어떡해.
<laughs> 잘 가. 아빠 왜 울어?
뭐야? 순간이동 대박이다. 그러니까. 와. 와우, 제가 얼마 전에 엑소더스 그 개인 티저 한 명씩 다 봤거든요. 형 뭐 비타하고 나 순간이동하고 그때 생각난다.
야, 이거 한번 제가 볼 때 여기서 스페이스바 누르신 분들 있다.
<laughs> 나, 나, 나.
그게 지금 여러분들일 수도 있어요.
음, 맞아.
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이거 아까 보니까 엑소 초능력 있는 것 같은데? 승민이 형. 승민이 형 나온다고 그런 거 아니야? 대박이다. 오.
어, 종인이다. 어, 종인이 오늘 옷 너무 예쁜데? <laughs> 안녕.
신인 솔로 가수 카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나 없는 데서 잘생기지 마요, 님. 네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
닉네임 왜요? 제가 신인인데 오십 개국에서 음원 차트 일 위한 카이 데뷔 팬처럼 보이시나요? 정답입니다. <laughs> 님께서. 네, 네, 님께서.
드디어 종인이 앨범이 왔어요. 아, 아, 무거워. 아, 진짜 이번에 포카, 이 포카 있잖아요. 이 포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제발 중복 없게 해주세요. 제발 중복 없게 해주세요. 지금 뮤뱅을 보면서 언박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종인이가 나올지 몰라. 종인이 오면 바로 뛰어나가야 돼.
진짜 너무 예쁘다. 어, 어떡해. 이거 특전이다. 특전. 아, 이번에 특전 진짜 미쳤어. 진짜 미쳤나봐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미친 거. 제가 열 장 시켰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버전으로, 이 버전으로 온 것 같아요. 망의 포카를 뜯어볼 시간. 아, 포카가 왜 떨어져 있어? 아, 잠깐만, 조용히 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이렇게 박아놓으면 못 버리잖아, 에스엠. 아, 중복인 것 같아. 중복 너무 많은 것 같아. 너무 예감이 안 좋아. 저번에도 세찬 때 중복 파티였는데. 포카는 다 똑같은 거? 다, 다 똑같네? 어떡해. <laughs> 나 포카 누락이야? 잠깐만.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Why? 아니, 내 포카. 아, 장난해, 에스엠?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누락이 돼? 이건 누락 안 예쁘다. 아, 근데 짜증나네. 중복인데 그 포카 누락까지. 진짜 미쳤어, 니네. 뭔가 멋있는 사람 같아. 이거 콘서트 갈 때 이렇게 끼고 가면 딱이다, 진짜. 이제 뽑았어. 어, 네, 뽑았다. 난 됐어. 이거면 됐어. 이거면 됐어. 아, 그래도 누락은 아니지. 아, 중복이 아닌 내 누락은 용서할 수 없지만 지금, 아, <clears throat> 지금 아주 좋게 뽑히고 있어.
이거는 제가 안 볼게요. 이게 뭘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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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내 최애 포카잖아. 앨범은 열 개를 샀는데 포카가 아홉 개다? 이번에 포, 아니 포스터 있잖아요. 접지 포스터? 이게 이만큼인 거예요, 그러면? 좀 미친 거 아닌지. 진짜 해잔데? 너무 해잔데? <gasps> 카우보이. 아. 이거 약간 보, 보자마자 준면이 때가 생각나가지고 <clears throat> 진짜 진짜 엠버서더. 아, 귀여워. 이거 완전 느와르 한 편 아니냐고요, 진짜. 광어리. 미친 거 아니야? 미쳤어. 비제이 그거 아니냐고요, 진짜. 진짜 김종인 용안에 너무 짜릿하다. 어떻게 이거. 네, 이런 거 가져도 돼? 쟤 언제가 이렇게가 나오질 않나 그런 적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 많이 모았고 뭐 오 주년 포카나 뭐 를 뽑긴 어렵잖아요. 어쨌든 포카.
나가지 말라면 나가지 마. 밥 먹지 마. 모이지 마. 배달만 시켜. 떡볶이만 먹어.
거 뭐든지 열심히 다 하겠습니다.
아, 귀여워.
네, 카이 선배님의 스페셜한 솔로 데뷔곡 음은 어떤 곡인가요?
미쳤나봐. 종인이 어떡해. 핫데미지 진짜 핫데미지. 김종인 사랑해.